안녕하세요. 도쿄 가이드 구부입니다. 채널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미노와바시의 TMI입니다. 주변에 갈만한 맛집들을 소개해드리고 지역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 빵집입니다. 쿠페빵 아오키야라는 곳이에요. 아침 7시쯤 열어서 12시쯤 문을 닫는 곳이죠. 문을 닫는 시간은 당일 준비한 물량이 전부 매진됐을 때라고 하는데 평균 12시에서 12시 반 정도에 전부 다 팔린다고 합니다. 쉬는 날은 일요일하고 빨간 날. 무려 1957년에 문을 연 70년 가까이 된 역사가 깊은 맛집이죠. 일본 TV방송에서도 나온 적이 있어서 현지에서도 인기가 뜨거운 곳이고요. 메뉴들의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잘 팔리는 거는 고로케빵이라고 하네요. 저도 먹어봤는데 여러 가지 이렇게 사실 예정이시라면은 고로케빵은 무조건 사셔야 합니다. 생긴 건 사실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죠? 그냥 쿠페빵 사이에 고로케 두 개만 덩그러니 끼워 놓은 모양새니까요. 하지만 한 입 딱 베어 물어서 그냥 무르무르물 씹다 보면은 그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따끈따끈한 빵과 이 튀김이 비닐 포장 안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딱 먹기 좋게 스팀이 된 느낌이 첫인상이었죠. 그래서 빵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이빨이 아니라 혓바닥으로 입천장을 눌러 으깨듯이 먹어도 될 정도로요. 그런데 거기서 딱 튀김 바삭한 튀김옷들이 오독오독 씹히는 게 되게 별사탕 같았어요. 단순히 부드럽기만 한 빵이 아니라 어느 정도 씹는 맛도 제대로 챙겨줬다고 할 수 있죠. 입안에서 뒤섞이면서 코로케 내용물이 하얀 쿠페빵에 잘 스며들어서 양송이 스프에 푹 찍어 먹는 느낌이 들어 정말 맛있었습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하이라이트가 빵에서 간간히 느껴지는 시큼함인데요. 맛있게 시큼한 그 맛, 다들 뭔가 느낌이 딱 오시나요? 튀김옷과 고로케 내용물이 약간 기름지고 크리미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는데 그거를 빵에서 느껴지는 시큼함이 꽉 부여잡고 질리지 않게 계속 먹을 수 있게 이끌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에는 참 다양한 빵집이 있지만 저는 일본에서 먹어본 빵 중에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은 가격에 대중적이고 마음 편히 먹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었죠. 내가 진짜 빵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인생 가게가 될 거라고 생각하니 무조건 여행 리스트에 넣어두셔도 손해는 아닐 겁니다. 두 번째로 에도 시대 때부터 이어져 온 소바노포 스나바입니다. 간단하게 음식에 대한 평가부터 하고 갈게요. 딱 깔끔하고 이게 진짜 원조구나 하는 맛이었습니다. 따뜻한 튀김 소바를 주문해서 먹었었는데 저는 너무 맛있었어요.
새우튀김에 새우도 정말 크고 살이 꽉 차 있었고 튀김옷이 소바 국물에 눅눅해지고 퍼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거는 타누키 소바가 되는 것이었죠. 타누키 소바란 튀김가루를 뿌려준 소바를 말합니다. 너무 밍밍하지도 않고 짜지도 않은 그 아슬아슬한 맛있음의 줄타기가 아주 절묘했습니다. 튀김옷에 스며드는 간장 베이스의 소바 국물이 또 짭조름하니 맛있었습니다. 가게는 할머니, 할아버지, 노부부 두 분이서 운영을 하고 계셨습니다. 딱 문을 열고 들어가니 어디 시골에 있는 집에 온 것 같았어요. 묘하고 은은하게 들어오는 햇살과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모으신 그 시간을 듬뿍 머금은 물건들. 이게 쇼와레트로인가? 이렇게 싶었습니다. <laughs> 저녁밥은 푸짐하게 고기 같은 걸 먹어야겠다. 그런 거로 점심은 간단하게 먹는 게 어떨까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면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스나바라는 가게는 에도 시대 때부터 내려오는 소바집 브랜드입니다. 그 소바 3대 노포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가 지금 이 스나바, 두 번째가 사라시나, 세 번째가 야부소바지요. 에도의 소바 체인점이랄까요? 여기저기서 가끔 보이는 이름들입니다. 사라시나도 저희 집 근처에 하나 있고요. 이 미노와바시의 스나바는 옛날 옛적에 일왕이 살고 있는 고쿄 뒤쪽에 있는 고지마치라는 동네에서 다이소 시대에 이곳 미노와바시로 이사를 왔다고 하네요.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건물은 1954년에 지어진 것으로 현재 아라카와구의 문화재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다고 할 정도로 오래된 노포 중의 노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치도 상점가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접근하기 편리한 것도 큰 장점이겠네요. 세 번째로 오키나와 가정식 티다 식당입니다. 여기가 상점가에서 빠져나와 골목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알고 가는 게 아니라면은 우연히 들어가기도 힘든 곳이죠. 현지인들만 아는 맛집 중에 맛집이랄까요? 제가 요즘 오키나와 요리에 푹 빠져 살아가지고 <laughs> 눈에 띄면은 한 번씩 들어가서 먹어보는 편인데요. 이곳 티다 식당은 진짜 잘합니다. 오키나와에서 오신 현지인 부부께서 요리를 하시는 곳이에요. 저랑 같이 식사를 하신 분들도 다른 곳에 살고 계신 오키나와 출신 분들이더라고요. 사장님과 그리고 또 손님들 이렇게 같이 밥 먹다가 친해져서 간단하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무난한 메뉴는 역시 고야챔플이겠네요. 오키나와 가정식의 가장 대표적인 메뉴죠. 사장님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 고야챔플은 집집마다 각자의 레시피가 있다는 것 같아요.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머니의 김치찌개 같은 느낌일까요? 여기 고야챔플의 특징으로는 가츠오부시를 한가득 뿌려주는 것이었어요. 제가 또 가츠오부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약간 맛있게 꼬릿꼬릿한 냄새가 너무 좋지 않나요? 두부를 많이 넣어주시는 것도 감동이었어요. 고야챔플이 조금 쓴맛이 많이 나는 편이지만 건강하게 맛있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 집 앞에 이런 집 하나 있으면은 정말 좋겠어요, 진짜.
볶음밥에 오키나와 소바까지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오키나와 소바가 또 일본 본토에서 먹는 소바나 라멘이랑 다르게 그 독자적인 느낌이 특징이거든요. 약간 너구리 라면 같은 꼬들꼬들하고 또 도톰한 면발에 국물에는 생강이 들어가서 얼큰하게 올라오는 그 느낌이 한국인들에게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사장님들도 너무 친절하고 젊은 애가 혼자 와서 메뉴 3개씩 시켜 먹고 있으니 좋게 봐주셔서 잘 챙겨주셨어요. 다음에 미노와바시에 갈 일이 있다면 또 가보려고 합니다. 이런 가게들 말고도 닭꼬치집이나 양갱 같은 일본식 디저트를 파는 곳도 많이 보이니 돌아다니시다가 딱 꽂히는 걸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옛날 문방구 같은 집들 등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곳들은 제가 지도 정보를 남겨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저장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미노와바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미노와바시의 뜻은 삼륜다리라는 뜻이에요. 원래 이 동네 이름이 미노와, 즉 삼륜이거든요. 그 유래는 미즈노 하나에서 변해왔다고 합니다. 미즈노 하나는 물의 코라는 뜻이에요. 이 동네 위에 아라카와강이라고 나름 큰 강이 흐르고 있거든요. 미즈노 하나, 미즈노 하나, 미노 하나, 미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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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노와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겠죠? 일본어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하를 와로 읽는 경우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와타시와 뭐 이런 식으로요. 아무튼 이 동네를 자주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그 레트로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옛날에 지어진 주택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에도 시대 때는 미노와바시가 에도의 가장 끄트머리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강을 타고 넘어가면 이제 에도 밖인 것이죠. 메이지 시대 때는 여기가 이제 소, 돼지를 기르는 축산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교외 지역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가죽을 다루는 곳들이 많아졌고 조금 떨어진 닛포리에는 제가 또 소개해드린 가죽공예 전문거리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약간 역사적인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에는 수백 개가 넘어가는 술집들이 가득 찬 거리가 있었다고도 해요. 그런 곳에서 또 매춘업이 또 스멀스멀 발달하게 되고 실제로도 이 근처는 옛날에 홍등가로 많이 유명했다고 하네요. 인터넷에 미노와바시를 검색해보면 연관 검색어로 치안에 관한 키워드나 위험하다느니 살고 싶지 않다느니 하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저런 역사에서 비롯된 인식이 좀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값싼 숙소나 여인숙 같은 것들도 많이 있어서 돈이 별로 없는 노숙자나 부랑자들이 길거리에서 많이 보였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에는 옛날 건물들을 많이 철거하고 새로운 집들이 많이 생기는 추세기도 하고 실제 미노와바시의 범죄율은 인식에 비해 엄청나게 낮은 곳입니다. 21년 일본 경시청에서 발표한 범죄 건수 데이터를 보면은 미노와바시가 속한 아라카와구가 도쿄 23구 중에서 11위를 차지할 정도로 그렇게 높은 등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자세히 살펴보면 자전거 도난의 건수가 많고 폭력범죄나 노상범죄, 날치기 같은 범죄 건수는 굉장히 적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여행하시면서 위험한 일이 일어날 일은 적다는 뜻이죠. 그러니 저녁에 돌아다니실 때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너무 외진 골목길 같은 곳은 주의하는 게 좋겠죠? 다음으로 노면전차 도덴 아라카와선에 대해 알아봅시다. 지상으로 다니는 전철은 분명히 많이 있지만 이렇게 자동차들과 뒤엉켜 차도를 달리는 전철은 도덴 아라카와선이 도쿄에서 유일합니다. 옛날에 일본이 이제 문을 열고 서양 문물을 받아들일 때 자동차가 보급되기 전에는 도덴 아라카와선 말고도 수많은 노면전차가 덜컹덜컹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일본이 점점 더 발전을 하게 되고 버스라든가 자가용이 많아지면서 도로를 정비하기 시작했죠. 그럴 때 이 노면전차들이 굉장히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버스가 낫다 라는 생각으로 노면전차 노선을 거의 다 버스 노선으로 바꿔버리면서 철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도덴 아라카와선은 지역 주민들의 개발 반대도 심했고 실제로 차도를 깔아 버스를 달리게 하는 게 그렇게 좋은 코스는 아니었다고 해요. 그래서 기념이기도 하고 여기만 그때 그 시절의 노면전차가 달릴 수 있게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미노와바시나 아라카와 유원지 등등 이 노면전차가 달리는 곳 근처에는 아직도 그때 그 시절의 디오라마나 트램의 모형들을 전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아라카와 유원지입니다. 작고 여유로운 유원지로 소개를 해드렸죠. 이곳도 사실 꽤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70년 가까이 됐거든요. 직접 방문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옆에 큰 강이 하나 흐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아라카와 강입니다. 유원지가 생기기 이전에는 이 동네가 도쿄 외곽의 피서지로 나름 이름을 날리고 있었대요. 강가에서 배도 타고 물놀이도 하고 낚시도 하고 그러는 거죠. 2차 대전이 끝나고 다시 일본 사람들이 생활을 되찾아갈 때쯤 이곳 유원지가 있던 곳에 낚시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도 꽤 인기가 좋았나 봐요. 아이들을 위한 아동관 같은 것도 더 짓게 되고 식물 구경을 할 수 있는 온실도 짓고 동물들도 데려와 작은 동물원을 오픈했더니 어느새 놀이기구도 만들게 됐고 레스토랑도 오픈을 하면서 어엿한 유원지의 모습으로 바뀌어갔다고 하네요. 디즈니랜드나 USJ, 해리포터 스튜디오 같이 처음부터 각 잡고 놀이동산으로 만들어진 곳과는 달리 확실히 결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놀이기구를 타고 퍼레이드를 보면서 동화 속 나라에서 신나게 노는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좀 좋은 놀이터가 점점 더 진화를 해서 이렇게 커졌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훨씬 지역 친화적인 느낌이 들죠. 티켓도 그런 메이저한 곳과 비교해서 비싸지 않는 데다가 그날은 그 티켓을 끊으면은 몇 번이고 재입장이 되는 걸 보아하니 그냥 고급 놀이터 같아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고 흥미가 있으시다면은 들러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만 꼭 가야 하는 필수 코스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이렇게 트램을 타고 쭉 가서 이케부쿠로나 신주쿠, 시부야에서 오후 일정을 보내는 게 좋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미노와바시에 대한 TMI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구부였습니다.